말퓨리온.
말퓨리온 웃어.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라.
자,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Oh my god. 어씨, 그렇게 초반 픽이 좋진 않습니다. 네, 초반이 그렇게 좋진 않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떻게 할까?
칼을 다오.
자, 천천히 일단은 대치는 것보다 먼저 몬스터를 꺼내기로 했고요. 오, 돌격 기수. 헐. 자, 교환했어요. 자, 난 좀 기다려야 되는 지금 픽이에요. 이게 카드들이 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오케이. 자, 이거 꺼내고. 씨, 용사의 지는 거. 그렇게까지 해서 날 잡으려고? 자, 잡았죠? 좋아. 쇼부다. 자, 쇼부예요.
문이 열렸다.
투기장의 제왕. 나쁘지 않아. 잠깐만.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해볼까?
과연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해볼까? 휘둘러치기를 얘한테 좀 일찍 쓸까? 네, 그냥 일찍 써보죠.
자연은
네, 이래봤자 교환이니까.
생각 좀 해야겠어.
자, 균이 어떤 걸 할 거나요?
장전
장전 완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균이 또 저거 했네? 저거는 꽤 사람들이 안 쓰는 걸 텐데. 이럴수가. 야, 요런 타이밍에 요게 나오네. 자, 괜찮아요. 자, 거의 끝났습니다. 자, 신성화. 자, 이번 턴 안에 얘를 죽여야지 좋은데. 죽일 수 있나요? 아, 힘축. 힘축. 나이스 힘축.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좋아. 좋아요. 부질없는 짓이다. 이놈이 나올 때 하는 말이에요. 왕축. 오, 왕축. 꼬라박기. 야, 나이스 샷인데.
실범 지지 않는
실범은 지지 않아. 자,
이 땅을 지켜야 하오.
하지만 거의 끝나감이 느껴집니다. 아직 내가 압도적으로 유리해요. 자, 왕의 수호자. 오, 왕의 수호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올크. 올크. 자, 유리해요, 유리해. 천발의 망치. 지능검. 어우씨. 네, 옵션이 많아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나와라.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
자연을 위하여.
자, 버프해줘. 일단 애들도 빼고요. 네. 이세라 나왔어요. 이제 끝났어요. <laughs> 지금 이게 이세라가 뽑은 애예요. 이렇게 그 한 장에 나는 이제 얘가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내가 이제 한 턴에 두 장씩 얻는 거예요. 그것도 강력합니다. 얘가 뽑는 거. 구린 거 하나도 없어요.
타스딩고 <laughs> 좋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일단 직공 날려주죠? 네, 직공 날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 그 선택지밖에 없거든요, 애초에. 자, 아르거스.
내게 안식을 선사.
자, 쳐주고.
자연을 위하여.
엄청 좋아요, 이세라도. 네. 지금 이 꿈은 뭐냐면요, 그냥, 네, 이것도 좋은 거예요. 네, 이 사람 그냥 뽑으면 나와도 돼요. 진짜 한 턴만에 죽지만 않으면요, 기본적으로 효율이 나와요. 네. 이 사람 10턴 동안 살려보라는 소리는 균이를 갖고 놀라는 소리밖에 안 되는데. 네, 그건 균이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자, 심장부 상향깨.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지금 당장 이거 이세라의 스킬로 얻은 이 꿈이라는 걸 한번 활용해볼까요? 자, 잘 돌아가세요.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연을 위하여.
자,
내게 안식을 선사해.
한 대 더 들어와요. 네. <laughs> 유유. 허! 노즈도무르무라니. 허허. 노즈도무르무라니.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그래. 자, 장렬하게 꼬라 박아서 죽으렴. 잘 가세요.
어디를 공격할까요? 자연을 위하여.
잘 가셈.
힘이 공격해.
안식을 선사하리.
깨어난 이세려요? 그거는요, 모든, 그니까, 뭐더라, 모든 적과 뭐 플레이어한테 데미지 5를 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균이 3연패.